겉과 속이 너무나도 판이하게 다르다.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한다면은 정말로 큰 일을 할 사람이고, 나쁜 쪽으로 이게 작용을 하고 있다면은 법무부 대학 입학해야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깨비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반갑습니다.
저희 이제 며칠 전이 광복절이었잖아요.
네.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광복절 때 그냥 방콕하고 뭐 자, 미처 그 푹 쉬지 못한 거 잠도 좀 자고, 그 요즘에 그 저 배달 시스템이 너무 좋잖아요.
예. 음, 예.
어, 핸드폰으로 삥 하면 그냥 띵동 하면 <laughs> 또 배달 음식 먹고 또 좀 자고. <laughs> 저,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쉬신 만큼 또 좋은 또 기력을 회복하셨잖아요.
예. 아, 당연하죠.
오,
어, 저 뭐 개구리가 그럽디다.
예.
멀리 뛰려고 딱 움츠린다 그러더만요.
예.
어, 좀 시간적 여유가 좀 있을 때는 이렇게 조금 에너지 충전도 좀 하고 그래야지, 어, 어떤 영빨이라든지 앞으로의 그 세상 어, 이치가 어떻게 돌아가나 하는 것도 사실 누워 있어도 조금 이렇게 뒹굴뒹굴 해도 어, 세상 이치가 어떻게 돌아가나 머리는 쉼없이 또 영의 세계는 쉼없이 또 돌아갑니다.
음, 예. 와, 그럼 오늘도 우리 영빨을 한번, 제가 이제는 정말 많이 놀랐는데 그래도 또 이 사람이 한번 궁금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laughs> 칼. 예. 예. 아하, 또 놀라게 해드릴게요, 그러면.
예, 음력 사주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양반은 하회탈을 썼네.
하해탈을 썼다고요?
하회탈, 안동 하회탈.
예. 예. 탈을 썼다.
아, 탈을 썼다. 아, 오, 당연하지.
보이는 모습과 다르다.
이제, 우리 그, 저기, 그, 피디 선생님도, 이제 반무당이 다 됐어, 이제.
예. 예.
<laughs> 척 하면은, 어, 쿵이고, 어, 쿵 하면은 담, 담 너머에서 호박 떨어지는 소리인 줄 알고, 어, 삼천리가 됐어, 이제.
음.
<laughs> 자, 이 사람은 하회탈을 쓴 것이 보인다.
어.
즉, 겉과 속이 너무나도 판이하게 다르다.
음.
근데 자기가 들으면 대단히 서운하겠지만, 근데 제가 뭐 보이는 것만 일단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예.
어,
근데 왜냐면 또 제가 이렇게 또 스님의 공수에 또 쿵짝을 맞출 수 있는 것도 저는 누군지 알잖아요, 이 사람이.
어, 음.
예, 저는, 저는 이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으니까.
아, 참, 나도 단순하다. 잉?
<laughs> 예.
그래, 우리 피디 선생님은 알고 계시니까, 아, 이러는데, 맞네.
예, 예, 저는 이 사람이 누군지 알죠.
참, 나도 단순하네.
그럼 좀 이 사람 사주 팔자 들여다 봤을 때 좀 앞으로의 운기와 미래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근데 앞으로는 표면으로는 웃고 있으면서 또, 어, 표면으로는 미사여구를 갖다가 항상, 어, 얘기를 하면서 뒤로는 사사거린다.
예. 예. 음.
사사사사사사사사. 국민의 그 국민들의 우리 백성들의 표는 필요로 하고, 어, 또 자기 하는 행실은 자꾸 숨기고 싶고, 또, 또 나쁜 짓은 많이 하고 싶고, 하고 싶다는 것은, 어, 뭐 그 나쁜 짓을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제 당당하지 못하다는 얘기죠.
네. 음. 네. 음.
근데 하반기 운세는 그렇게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어, 이분은 뭐, 오너인지 아니면 직원인지는 모르겠으나, 어, 하반기 운세가 그렇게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예, 예.
근데 이분은 요렇게 살아갔으면은 참 멋지게 살 수가 있었는데, 근데 뭐라 그럴까? 우리 그 퇴비, 지금 순간 이렇게 또 영어로 돌아오는 게 그 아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우리 피디 선생님 젊으셔가지고. 예전에 저기 그 농촌에 헛간, 마구간, 마구간에는 그 두엄을 이렇게 쌓아놓거든, 거름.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 잡초 같은 거 다 베가지고, 어, 저녁에 이제 그 농사 짓고 이제 집에 들어오면서 밥 먹으러 들어오면서 이제 두, 어, 헛간에다가 이렇게 쌓아놔요. 풀을 말려가지고 또 내일도 또, 또 말려놓고 해놓고 거기다가 이제, 어, 재라든지 이런 거름의 성분을 갖다 이제 뭐라든지 소변이라든지 갖다 붓고 이제 자꾸 이렇게 얘를 삭히지.
네.
왜 그게, 그게 지금 보이지?
어, 그래요?
어. 그런 지금 두음을 이렇게 자꾸 긴 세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온 것이 요게 지금 선명하게 보이는데, 이게 만약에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한다면은 정말로 큰 일을 할 사람이고, 반면에 나쁜 쪽으로 이게 이런 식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면은 법무부 대학 입학해야죠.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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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탄로난다.
그렇죠.
뒤에서 한 것들이 이렇게.
그러니까 한 해 두 해 이래 묵혀놓은 것이 아닌데, 이 두엄 덩어리가.
와.
어, 요즘 신세대들한테 두엄이라 그러면 알아들을지 모르겠는데, 말 그대로 퇴비, 아, 퇴비라 그러면 되겠다.
예. 예.
퇴비, 거름.
헤비.
이걸 갖다가 우리가 한 해 두 해 묵혀놓은 게 아니고, 어, 이 양반은 그 살림살이를 꽤나 이뤄놨네요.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님께서 또 처음에 하이탈 같다고 한 것도 겉과 속이 다르다.
어, 어, 어. 아. 근데 처음에는 하이탈이 먼저 보였고, 좀 얘기를 가만히 하다 보니까, 풀이를 좀 들어가 보니까, 두엄 무더기가 보여요.
와. 예. 예.
두엄, 두엄.
지금 뒤로 그러면 조금 많이 본인의 그걸 챙겨 놓은 거네요.
그렇지. 근데 이게 좋은 작용력으로 그렇게 했다면은 이 사람은 정말, 어, 나라에도 이름이 나고, 어, 글로벌 시대에 또 세계적으로 이름이 나서, 그렇죠.
예. 사업, 뭐 사업으로 풀고 했으면은.
큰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반대로 합법적이지 못하고 불법적인 걸 이렇게 사놨다면은, 오호, 이 사람도 법무부 대학 입학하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예. 합법적이지 못한 일. 예. 어, 관재가 아예 보이시는 거네요.
그렇네요. 근데 긍정적으로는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풀이를 하다 보니까 긍정적으로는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음.
왜냐면 지금 또 이 사람이 지금 많은 구설들이 있어가지고.
아, 그 안 그럴 수밖, 안 그럴 수가 없겠는데. 많은 구설을 넘어서 가지고, 활동도 제대로 하겠나 싶습니다.
예.
이, 이, 예.
그리고 하반기 자체가 조금 힘들다.
이 정도 같으면은 티비에도 나올 것 같은데.
네.
이 정도 같으면 티비에도 나올 것 같은데.
티비에 나, 티비에 조금 나오긴 합니다.
그렇죠. 이 공, 공인이죠, 이 사람.
네, 조금, 네, 고민입니다.
그래. 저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면다마는도, 뭐, 저 유튜브 채널에 천지신명 깨비대감 유튜브 채널에 그냥 좀 방송해 놓은 거에다가 악플을 달아가지고 그냥 죽이느니, 언제 죽느니, 너 죽을 날 아냐느니, 많이들 하십니다.
네.
그것도 사랑이라 생각하고 달게 또 채찍질을 삼기는 합니다만, 저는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
음,
정치에도 관심이 없고, 좌파 우파에도 관심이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은 제가 알려드리고 만약에 찍게 되면은 찍으시지도 않으실 거잖아요.
<laughs> 음. 안 죽지, 당연히.
예, <laughs> 제가 정치 찍자, 어, 뭐 찍자고 하면은, 예, 워낙 싫어하시니까.
뻔해, 욕 들으면 그 뻔한데. <laughs> 당연하지. 그래, 나도 많이 속았다니까. 우리 피디 선생님들한테 많이 속, 속았어, 옛날에도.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기에는 우리 피디 선생님들도 그게 또, 어, 업이잖아.
그렇죠.
업이고, 또 우리 또 방송을 하면서 또는 시청자분들이나 애청자분들한테 또 알 권리를 선사하는 것도 한편으로는 또 조금 내가 희생을 좀 하고, 어, 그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하는 생각도 요즘에서 조금 들기는 합니다.
그렇죠. 왜냐면 저도 지금 이렇게 저는 촬영을 하니까 알고 있는데 좀 스님의 영검함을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좀 블라인드 테스트밖에 없다고 저는 좀 보여지는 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하고,
<clears throat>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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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첫째는 선입견이 일단 사라지니까.
예.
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블라인드 테스트로 계속 진행하는 것도 어찌됐든 사람들이 보고 나서 와, 느낄 수 있게 이 스님의 영검함을.
응. <clears throat> 그걸 또 끄집어내주는 게 우리 피디 선생님들의 몫이지. 어.
근데 스-, <laughs> 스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키워드 자체를 따다다다닥 먼저 뱉어주시니까 와, 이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어. 아하. 내가 피디로 또, 또, 저, 투잡을 해야 되나? <laughs> 야, 여하튼, 하반기 운세는 그렇게, 어, 부드럽지만은 않습니다.
네.
어, 상당히 지금 순서를 기다리고 있다.
음, 순서를 기다리고 있다.
어, 지금 순서, 자기 차례가 아직 안 왔어.
아, 그래요?
어, 자기 차례가 지금 아직까지 도래를 안, 한, 안 했을 뿐이지, 어, 순번 안에 들어있어요.
네. 음,
들어있어서 양반이 뭐, 어, 기업인인지, 어, 나도 그냥 통가지는 아니잖아.
네. 네.
이 정도 얘기하면 아마도 뭐 정치 관련된 사람 같기는 한데, 음, 그런 것 같긴 한데, 순번이 지금 정해져 있다.
맞습니다. 정치인입니다, 사실. 어, 순번이 정해졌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일 순위, 이 순위 쭉 지금, 어, 엮고, 굴비 엮듯이 지금 엮어놓고, 급한 불 꺼놓고, 아마 후순위로 밀려가지고, 어, <laughs> 지금 어느 정도 뭐 또 굴비 엮듯이 안 엮이겠나.
네. 음,
아, 요렇게 또 봐지네요. 그래서, 아하, 그래서 이 하회탈하고 이 또 이, 이, 저 뭐야, 두엄, 어, 걸음, 퇴비, 이 삼무더기 같이 이렇게 보였구만.
네.
이게 지금 한해 두해 된 게 아니야.
아, 왜냐면은 지금 제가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이제 조금씩 막 구설들이 계속 엮이고 계속 이 사람이 구설에 휩싸이다 보니까 이게 조금 관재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갖고 왔거든요.
음. 아하. 어. 야, 이 파, 이거 파헤치면은 만만찮을 텐데.
아, 그래요?
어, 제법 묵은 게 있어. 어, 그냥 한 해 두해 묵은 게 아니라 제법 긴 세월.
네.
지금 이 양반이 예를 들어서 정치인이라면은 또 말 잘못했다 또 잡아갈라.
네.
아, 이거 날도 더운데. <laughs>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것은 지극히 어, 깨비대감의 개인적인, 어, 저의 개인적인.
네. 그렇죠. 왜냐면 또 스님은 사주만 어쨌든 보고 <laughs> 말씀을 해주신 거니까.
그렇지. 저는 누군지도 모릅니다.
네.
어, 제발, 제발 그렇게 하시지 말고, <laughs> 저도 뭐, <laughs> 밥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삽니다. 그러니, 뭐, 이것도 재주려니 하시고, 어, 조금 뭐, 이쁘게 안 보이겠지만, 어, 그냥, 어, 편안하게 좀 봐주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걸 지금 두음을, 즉, 퇴비, 이 산더미만한, 산더미 같은 이 퇴비산을 자꾸 걷어내면 걷어낼수록 안에 묵은 것들이 있어요.
네. 아.
근데 정치인이라면 그 이전부터서 이게 뭔가 커넥션들이 굉장히 좀 있었던 것 같으로 보이는데, 왜?
음.
묵은 것이 지금 보이거든.
묵혀있는 게 있다.
그렇지. 한 해 뒤에 묵혀 있는 게 아니고,
네. 정말 좀 긴 세월인가요?
어, 긴 세월, 어, 묵혀 있던 게 좀 있네요. 그러면 이러한 커넥션들이 긴 세월, 뭐 일, 이 년이 아니고 십 년, 뭐 십 년, 이십 년, 어, 그런 게, 어, 생활화되어 있었다라고 볼 수도 있네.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올해 하반기는 이제 좀 순번을 기다리고 있다.
그렇지.
엮인다.
그렇게 진행이 되겠단 말이지.
어.
그러니, 어, 하반기 운세가 편안하지만은 않다.
음.
오히려 사납디 사납게 보인다. 이 어떡할 것이야. 그래 빨리 알아차리고 자수 가지고는 안 되겠고 탈출구를 지금 이 두엄더미를 갖다 피해가려고 지금 헤쳐나가려고 하는 것까지는 보이긴 합니다만 쉽게 헤쳐나가기는 만만치 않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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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보면 조금 빨리 이 사람 같은 경우도 좀 조금 조사를 해야겠네요. 위에 쪽에서.
도망가면은 살까?
아, 그래요?
도망가면은?
도망가면 좀 사는 게 보이진 않으신가요?
그래, 도망가면 살겠지. 산다는 말은 이제 이렇게 퀵 하고 죽는 게 아니고, 이제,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 <laughs> 예. 살려면 산다.
그래, 이제 뭐 법무부 대학 이제 입학 안 하고, 어, 이제 자유를 누리면서 이제 살 수 있을까?
네.
그렇지 않은다면은, 어, 만만치 않겠습니다. 아이고, 수사납네요. 아, 요, 요는 사실 좀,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사주를 살피거나 점을 좀 볼 때도 사실 좀 반가운 사람들이 있거든.
네.
그런 반가운 사람들한테는 사실 한마디 한마디 뱉어낼 때마다, 어, 너무 좀 흥분되고 좀 즐겁고 행복감이 좀 느껴지죠. 아이고, 그래도 나 참 이렇게도 좀, 아, 살 때가 있네. 그런 어떤 즐거움도 좀 있는데 밀려오는데, 요렇게 수가 사납다든지 험한 것이 자꾸 보이고 그럴 때는 마찬가지로, 어, 좀 사납고 할 때는, 어, 좀 불편스러워요. 스트레스 받고.
음.
그래서 사실 이런 것은 보기가 싫지.
그렇죠.
음, 근데 어떡하겠노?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 뭐 열심히 뭐 하는 일에, 어, 맡은 바에 최선을 다하는 것 뿐이지. 네, 그럼요.
감사합니다, 스님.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조금 궁금하다 보니까, 예, 조금 이 사람이 저는 정말 좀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이렇게 스님에게 네, 여쭤보고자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아, 음, 맞아. 그렇죠. 그래서 어, 총정리를 하자면은 아, 하반기 운수가 운기가 상당히 사납다.
음,
그러니 몸조심하고 자리 보존 잘하고 어, 또 이 두엄더미를 갖다 지금 덮으려고 하는데 쉽게 덮이지는 않을 것이다. 그냥 <clears throat> 예전에 우리 어린 시절 때에 그 바, 어, 멸공, 방공 이런 표 많이 봤잖아요.
네.
자수에서 광명 찾자. 그는 어릴 때에 제가 초등학교 시절 때에 그런 어, 표를 많이 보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표를 보면서 자랐습니다. 어, 여기도 자수에서 광명 찾는 게 안 나을까? 차라리. 그러면은 그 우리는 저 법정 용어로다가 정상 참작은 안 될까? 근데 끝까지 버티겠습니다.
음,
끝까지 두엄더미를 더 겹겹이 덮겠습니다.
네.
어, 이것도 후벼 팔라 그러면 만만찮겠네.
이건 어떻게 보면 정말 본인이 사주팔자 때문에 정말 음. 개선하기가 힘든 거잖아요.
인과응보죠. 인과응보겠습니다. 이거는 틀림없는 인과응보입니다. 내가 지은 대로 그대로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근데 누굴 탓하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반기 운세는 자업자득이자 인과응보다. 이렇게 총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깨비대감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